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랜드 피스 영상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그랜드 피스를 좀 열심히 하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리뷰를 할 기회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 자, 오늘 마그 열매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빙빙입니다. 빙빙 뭐 지금 뭐, 뭐 버그 때문에 안 뜨는데, 그래서 마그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랜드 피스는 기본적으로 겁나게 퀄리티가 좋아요. 자, 그런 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그 열매 가도록 하지요. 자, 마그마 스킬은, 마그 열매 스킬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E, R, Z, X, C. 자, 요 순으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스킬인데요. 이 키를 누르면 나가는 스킬인데 마그마 Swamp라는 스킬입니다. 요 스킬은 기본 스킬이고요. 그러니까 마그마 열매를 딱 먹으면 바로 생기는 그런 스킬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지요. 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마그마를 땅에 뿌리면서 돌아다니면서 상대편한테 근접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마지막에 튀어나와지네요. 자, 요거는 스태미나를 소비를 합니다. 기본적으로 악마의 열매 스킬들은 스태미나 소비를 하는데 스태미나 이십오를 소비를 하고 그 후에 계속 지속적으로 육씩 소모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 데미지 한번 볼게요. 데미지는 이제 여기 몸빵이 있습니다. 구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구, 십, 구, 십, 오, 이십삼. 튀어나올 때 또 데미지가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타면서 계속 데미지가 십씩 이렇게 들어가게 되네요. 지속 데미지도. <laughs> 사망했네. 스킬이 강력한 건지 <laughs> 이분이 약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사망하셨습니다. 아, 참고로 현재 이 마그마를 가지고 계신 분의 악마의 열매 스탯은, Devil Fruit stat은 백사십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악마의 열매 스탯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데미지는 계속적으로 증가를 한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 스킬입니다. R 스킬인데요. 이름은 마그마 Eruption이라는 스킬이고요. Devil Fruits stat이 이십오가 되시면 오픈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지요. 마그마 Eruption 갑니다. 꽝! 앞으로 꽝! 사용자 주변으로 크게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꽝 하고 마그마를 일으키네요. 이렇게 해서 상대편을 때리는, 자, 그런 스킬이고요. 이 스킬은 스태미나 이십오를 소비한다고 합니다. 스태미나 이십오를 소비해서 한 번에 이렇게 데미지를 주고요. 또 맞으면은 지속댐이 있네요. 지속댐. 자, 얼마나 데미지가 들어간지 자세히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첫 번째로 십일 들어가고 계속 칠칠칠칠 들어가다가 사망하셔서 못 봤네요. 자, 지속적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고 스킬이 끝나더라도 마그마가 몸에 남아서 결국에 사망에 이르는 <laughs> 자, 그런 스킬입니다. 자, 요게 이제 마그마 Eruption이라는 스킬이고요. 자, 자, 한번 Z 스킬입니다. 마그마 Fist라는 스킬인데 뭔가 피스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주먹! 아, 주먹 스킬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요거는 Devil Fruit stat 사십오를 찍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지금 이제 모으고 계신 것 같은데, 와, 일단 볼게요. 나 누르는 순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좀 간지가 나죠. 오, 마그마 떨어지는 거 봐. 이거 이거 밟아도 다나? 어, 달진 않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오! 와, 깐지바! 꽝! 오, 다 부서져, 다 부서졌어. 아, 이거 마그마가 통째로 날아가네요. 막, 마그마 돌 같은 용암이 그냥 이렇게 굳어가지고 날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야, 역시 그피 스킬 하나는 깐지가 철철 넘칩니다. 자, 요거는 스태미나 사십오를 소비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태미나가 충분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지요. 자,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번엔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물선 그리면서 날아가는데, 뭐 이것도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오, 갑니다. 오십오 데미지 주고 계속 칠 데미지를 계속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상당히 많은 데미지를 입히는 스킬이네요. 그리고 범위가 또 넓은 것 같아요. 범위가 넓고 또 멀리까지 또 던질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어, 괜찮은데? 역시 간지는 철철 넘치네요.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X 스킬입니다. 마그마 하운드라는 스킬인데 Devil Fruit stat이 육십오가 돼야 사용 가능한 스킬입니다. 한번 그 형태, 그 모양 한번 보도록 합니다. Go! 오, 간지. 오, 뭐 날아가는 것 같은데? 오, 저 뭐야? 아까보다 훨씬 많이 날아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자, 요런 모습으로 이제 던지고요. 날아갈 때. 오, 소리 나! 사자 같은 소리 나네요. 사자 소리 같은 그런 게 나네요. 어렁 하면서 날아갑니다. 이거 뭐 셀 것 같은데 느낌이? 역시 무슨 강아지, <laughs> 늑대 뭐 그런 그런 종류의 얼굴이 날아가면서 상대를 타격하는 뭐 그런 스킬인가 봐요. 이제 한번 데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 데미지 일단 주고요. 도트 데미지로 칠 데미지씩 또 계속 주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아까 마그마 피스트랑 비슷한 성질의 그런 스킬인데 조금 데미지가 더 좋은, 데미지가 아주 좋은 그런 스킬입니다. 스태미나는 오십을 사용합니다. 마그마 피스트보다 오 더 사용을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궁극기 마그마 레인입니다. 요건 이제 Devil Fruit stat을 구십오를 찍어야 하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아주 그냥, 요게 아주 그냥 깐지입니다. 오, 보십시오 여러분. 계속 쏴. 다 죽는 거야. 그냥 맞으면 저 깔려있는 애들 다 맞고 죽는 거야. 약간 초보 학살용 같은 그런 느낌. 이거 다 맞으면 진짜 완전 사망인데. 오, 일단 깐진 장난 아니고. 자, 이렇게 공중으로 그냥 바로 위로 쏘면은 이게 <laughs> 그대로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요런 식으로 이제 운영도 가능하고요. 주위 사람들을 때리면서. 그리고 앞으로 쏘면은 멀리 있는 적들을 완전 폭격하는 느낌으로. 야, 이거 아카이누의 느낌이 빡 나는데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방당 데미지일 것 같은데 방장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도록 하지요. 갑니다.
오, 이십삼 데미지를 계속 주는데 넉백이 들어가네. 오! 어, 대박. 이거 그 헬하운드 그거 계속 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몸빵하는 분한테 좀 죄송스럽네. 자, 마지막으로 콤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Q로 접근을 해서, 소루로 접근을 해서 근접 스킬들을 날리는, 자, 그런 콤보입니다. E 한번 날리고 R 날리는, 자, 그런 형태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지요. 갑니다. 접근하고 때리고 그 다음에 밀친 다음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콤보가 가능합니다. 그럼 거의 뭐 죽었다고 봐야겠죠. 이렇게 죽습니다. 자, 그리고 마그는 바다에서 또 걸을 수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기 바래요. 요렇게 그냥 걸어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마그 열매, 아 진짜 급히 열매 얻기 힘들죠. 이제 마그 열매 리뷰 해봤습니다. 참고하시고, 어, 굉장히 뭐 좋은 열매라는 거를 저도 알았으니까 한번 나중에 기회가 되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자, 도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인바 가자!